하나 정도는 내가,
반송? 이거 반송 이런 거?
하나 정도는 줄 수 있어.
<laughs> 왜? 또 하나 정도 줘. 어떻게 줘 또?
우리.
이종 매점.
아, 이거 딱.
근데 돈 날아가면은.
괜찮죠 지금.
옷을 저렇게 빨개 입어갖고 애들은
근데 자전거 로드 탈 때는 저렇게 튀는 옷 입어도 되는 것 같아요.
맞아. 예.
차가 잘 안 보이니까.
맞아. 그건 맞아. 동상 먼저 보내.
밖에 찍어, 형.
아, 짜증나니. 이거야, 이거.
아,
이거라고, 이거.
우리는 어느 거로 가는 거야?
지금 내려가면 저리 가야지, 우리는.
응.
만나면 이건 산길. 이 까만 길 표시가
별거 다 하네.
그렇단 말이야.
키가 잠겼어? 키가 잠겼어?
예.
형, 이거 집어넣어. 형 가면 어떻게 다 집어넣고 가니. 기술자가 집어넣어야지.
어깨 아파라.
어깨 아파? 내가 집어넣을까?
기술자야? 막 웃겨라.
형, 막 아무리 싼 자전거라도, 응?
왜 안 들어가지?
석흥이 지가 넣을 거야.
아, 안 들어가.
내려오세요.
됐어?
네.
여기 잡고 저기 또 망을 잡고.
됐어, 됐어.
예. 어우, 잘 넘어오시네.
우리 지금 넘어가. 여기 왔네. 계셨네.
예?
계셨어. 상관없지.
아, 내가 찍어줄게.
여기 봐봐요. 어우. 오,
삼거리 나오면 오른쪽, 삼거리 나오면 또 오른쪽.
야, 야. 조심해. 돌 사이로. 돌 사이로. 야, 야, 낭떠러지 떨어지지 말고.
안 걸리지 않았다고? 일로 올라가야 된다고?
아, 소리
이 길이에요? 아니야.
일로 가야 돼?
내리막길 아니야?
쌀까뽕, 쌀까뽕. 일리 가면 산.
형님들은 잘못하셨어요. 차를 놓고 그냥 가평으로 오시지.
그래 말해, 자전거 타고.
응, 전철을 타고 왔으면.
집으로 가시는데.
빼도밖에 못하는 거야, 이제.
아, 근데 가평부터 탔으면 아직 여기 못 왔지.
그렇지, 그렇지.
응.
근데 쏘냐?
응.
이제 한 2달 남았습니다. 2달만 지나면 매일 볼 거예요.
70일. 겨울 내내 가장하기엔 힘듭니다.
아니야, 아니야, 이쪽으로.
원래 정상?
여기. 예.
어디로 가?
여기요.
집으로?
가, 가, 가. 내가 찍으니까.
사진은 없잖아. 사진 찍자.
오케이.
저희
난 동영
옛날에 화천 갈 때 줄 한번 맸지? 안 됐지, 근데.
<laughs> 줄 맸죠. 저기, 고탄고개 넘어갈 때.
고창고개 넘어갈 때. 아, 그때 우리 힘들었어. 아유.
예.
도로가 오래돼서
온 거야?
한 바퀴 돌아왔어요. 야, 지금 한 바퀴 돌아왔네, 우리. 이렇게 돌아왔어, 이렇게. <laughs> 야, 정말. 춘천 갔다가 왔어, 이거.
반나절 만에.
가평에서 춘천 갔다 왔어.
반나절 만에.
야.
내려가, 빨리.
네. 형님 다음에 또 타요.
<laughs>
내일은 쉬어. 내일 타면 안 돼.
네.
병나, 병나.
또 있습니다.
고생했어.